이천이십 년도 지방직 공무원 국어 구 급 해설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안공무원학원 국어 강사 안효선이라고 합니다. 자, 문제 일 번부터 해설을 하도록 할게요. 자, 내용을 보니까 어때요? 자, 역전앞이라고 하는 건 전자와 앞자가 중복이 되고 있죠. 피해도 마찬가지요. 피자와 당하다라는 의미가 중복되어 있습니다. 즉, 중복에 해당하지 않는 것을 골라달라고 하고 있네요. 자, 일 번 선지를 보니까 부터와 먼저가 의미가 중복이 되는데 먼저가 없더라도 부터라는 말을 쓰면 형이 먼저 하라는 뜻을 가지고 있죠. 자, 이 번을 보니까 오로지와 만이 중복 표현이네요. 만은 한정을 의미하죠. 빵, 오로지 빵만 이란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중복 표현이고요. 마다나 각각도 중복 표현이죠. 발안자 한 명 한 명이라고 하는 개개인의 의미를 갖고 있으므로 중복 표현입니다. 자, 그래서 정답이 사 번이 되겠고요. 자, 문제 이 번을 보도록 할게요. 자, 공손성의 원리에 해당하네요. 자, 공손성의 원리 중에서도 이 부장이 하는 말을 보니까 자, 김대리가 미안해할까봐 김대리에 대한 부담을 줄여주고 있죠. 그러니까 요거는 바로 공손성의 원리 중에서도 요령의 원리에 해당합니다. 요령의 원리는 상대의 부담을 줄여주고 그 다음 상대의 혜택을 늘려주는 표현이 되겠네요. 자, 그 다음 선지 일 번 볼게요. 자, 자신과 상대방의 의견을 최소화한다. 동의의 원리에 해당하고요. 자, 이 번 어, 상대방에게 부담이 되는 표현을 최소화한다. 바로 요게 요령의 경, 원리에 해당하겠네요. 자, 그 다음 삼 번. 상대방에게 혜택을 주는 표현을, 그러니까 자신에게 혜택을 주는 표현을 최소화한다. 자신의 부담은 늘린다. 즉, 관용의 원리에 해당하겠고요. 자, 사 번 보니까 상대방에 대한 비방을 최소화하고 칭찬을 최대화한다. 칭찬의 원리에 해당하겠네요. 자, 이 문제에 나오지 않은 겸양의 원리도 있는데요. 겸양의 원리라고 하는 건 어, 나에 대한 칭찬, 화자에 대한 칭찬을 줄이고 그 다음 비난을 늘린다라고 하는 원리입니다. 자, 정답 이 번이었고요. 문제 삼 번으로 넘어갈게요. 자, 문제 삼 번. 청소년의 인터넷 중독에 대한 현황. 그러니까 지금 실태 얘기하는 거죠. 그 다음 문제점이 제기될 거고요. 그거에 대한 해결이 나올 건데, 어, 문제 일 번 볼게요. 국내 최대 게임 업체의 고객 개인정보가 유출되어. 자, 지금 이거에 대한 쟁점은 뭐죠? 인터넷 중독이 아니죠. 그러니까 정보 관리를 허술하게 하게 했다라는 내용이죠. 인터넷 중독과는 관련이 없으므로 정답 일 번 됩니다. 이 번 보시면 인터넷에 중독된 청소년의 비율이 늘어났다라고 했죠. 그러니까 현황에 대한 내용이 되겠고요. 삼 번 인터넷 중독이 야기할 수 있는 부정적 현상들을 열거해서 문제의 심각성을 환기한다라고 했습니다.
아, 그러니까 문제점에 해당하겠네요. 사 번 보시면 청소년 대상 인터넷 중독이라고 돼 있죠. 그거에 대한 해결이 대처가 미온적이다. 그러니까 문제점에 해당하겠네요. 정답 일 번 됩니다. 자, 문제 사 번으로 가볼게요. 문제 사 번, 음, 한글 맞춤법 제오십칠 항에 대한 내용이죠. 하노라고, 노라고라고 하는 의미는 한다고 했는데 그게 영 시원치 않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는 어미죠. 그러니까 정답 일 번이 되겠고요. 자, 이 번 보시면 예치금, 그러니까 어떤 대금을 치른다는 얘기죠. 그때는 결제가 요제자가 아니고 안쪽으로 쓰는 제자를 쓰셔야 됩니다. 자, 삼 번 보자면 어, 대충 어림잡아서라는 뜻을 갖고 있네요. 이때는 겉잡아서의 받침이 것의 받침이 티읕이 돼야겠네요. 자, 사 번 보시면 어떤 것을 어떤 것을 교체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죠. 이때는 가름, 소리 나는 대로 적지 않고 어떻게 해요? 갈, 음, 요렇게 적어주셔야 됩니다. 정답 일 번이고요. 자, 문제 오 번으로 갈게요. 음, 한민복 시인이네요. 자, 내 집에서 그 샘으로 가는 길은 한 길이었대요. 자, 그러니까 어, 네 명의 공동체의 사람들이 요 샘을 공유하고 있는데 어느 한 명이 독점하려고 하지 않고 순번을 돌아가면서 나누어서 그 물을 처음 뜨는 순서를 정하면서 살더라 라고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향토적인 냄새를 풍기고 있죠. 자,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자, 샘이라고 하는 것을 매개로 공동체의 삶을 표현했고요. 그 다음 과거 시제, 어시나 앗 보이죠? 자, 그 시제를 통해서 화, 회상의 의미를 나타냈습니다. 자, 그 다음 삼 번 공감각적 의미로라고, 이미지로라고 되어 있는데 공감각적으로 쓰인 이미지는 보이지 않고 있고요. 자, 사 번 구어체, 그러니까 지금 했고요 이런 부분 있죠. 바로 구어체입니다. 구어체를 통해서 이웃 간의 정감 어린 분위기를 표현하였다. 정답 삼 번 되겠네요. 일단 문제 육 번으로 가볼게요. 다음 글의 주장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자, 첫 줄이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 첫 줄 한번 볼게요. 우리에게 친숙한 동물들의 사소한 행동을 보면 그들이 환경을 개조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대요. 자, 그리고 선지로 우선 넘어가 볼게요. 자, 아까 뭐라고 했죠? 생물들이라고 그랬죠? 근데 일 번은 인간만 한정되어 있고요. 사 번도 마찬가지죠. 인간만 한정되어 있어요. 일 번과 사 번 정답이 될 수 없을 거고요. 이 번과 사 번을, 이 번과 삼 번을 보자면 삶의 기술은 생존을 위한 것이다 라고 했는데 첫 번째 줄에서 강조했던 게 뭐예요? 환경을 변화시킨다라는 거죠. 그 부분의 내용은 없네요. 그러니까 삼 번 생명체는 환경을 바로 변형한다라고 하는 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 단락에서 인간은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일 번과 사 번을 헷갈리실 수는 있지만 어, 첫 번째 줄에서 얘기했고요. 그 다음 마지막 줄에서도 인간은 생명체이다. 즉 생명체의 전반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정답 삼 번 되겠네요. 자, 넘어가서요. 문제 칠 번 보겠습니다. 어, 요거 수업 때도 말씀드렸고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
준말 부분에 나와 있는 부분인데요. 어, 준말 부분에 뭐라고 나오냐면 서투르다, 서두르다 또는 머무르다가 나와요. 이게 본말이고요. 준말을 어떻게 쓰게 돼요? 그렇죠. 서툴다. 그렇죠. 서둘다. 그렇죠. 머물다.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근데 준말을 기준으로 해서는 활용할 때는 준말을 기준으로 했을 때는 모음 어미를 붙였을 때는 준말을 쓰지 않는다라고 했어요. 무슨 말이냐면 서둘, 서툴고, 뭐 서둘고, 머물고 어미가 자음으로 시작하죠. 그럴 때는 문제가 없어요. 근데 어, 서툴 더하기 어간 어를 붙일 순 없다는 말이에요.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들이 서툴어라고 말씀하지 않으시고 서툴러라고 말씀하시죠. 즉 뭐예요? 어간 원형, 본말인 어간 서투르에다가 어미 어를 붙여서 르 불규칙에 의해서 리을이 하나 더 생기는 현상이 일어나요. 그러니까 어, 문제 칠 번에 보시면 머물렀다. 요건 적절하지 않다는 거예요. 뭐예요? 어, 머물 더하기 지금 어미가 몸으로 시작하죠. 이때는 준말을 쓰지 않고 뭐요? 본말에다가 엇을 쓰는 거예요. 그래서 최종 형태가 어떻게 돼요? 머물렀다라고 써주셔야 돼요. 정답 일 번 되겠습니다. 나머지는 다 적절하니까 한 번씩 보시고요. 자, 머무르면서 본말 썼죠. 어, 삼 번 보시면 서툴에다가 니은을 쓴 건데 리을 탈락이 일어난 거예요. 그쵸? 그 다음 사 번 보시면 어, 무로 이렇게 써주는 것도 원인에 해당하는 원인과 결과를 이어주는 어미죠. 요거는 적절합니다. 정답 일 번이고요. 자, 문제 팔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시험 직전에 연습했던 사자성어죠. 자, 보시면 최근 출시된 A사의 신제품이 뜨거운 호응으로 일 위를 탈환했는데 그게 어떻게 탈환한 거냐? 자, B사에게 내어주었던 업계 일 위를 탈환했다라고 했어요. 즉 뭐예요? 자신이 한번 실패했어요. 실패했지만 다시 힘을 일으켜가지고 성공했다라는 거죠. 바로 요게 이 번에 해당하는 권토중래에 해당하는 어, 사례가 되겠네요. 정답 이 번입니다. 일 번은 토사구팽이고요. 삼 번은 수불석건, 사 번은 아전인수인데 다 잘 나온 녀석들이죠. 토사구팽은 뭐예요? 쓸모가 없어지면 바로 가차없이 버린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죠. 토끼를, 토끼가 죽으면 토끼 사냥할 때 필요했던 개는 삶아 먹는다. 자, 삼 번 수불석건, 어, 손에서 책을 놓지 않는다. 그만큼 책을 사랑한다 라는 내용이 되겠고요. 아전인수라고 하는 건 제 논의 물대기죠. 자신에게 맞도록 자신의 이익만 부리는 행위가 되겠습니다. 문제 구 번으로 넘어갈게요.
자, 주장으로 올 가장 적절한 것은 일 번 보시면 예술작품의 복제 기술이 좋아지고 있음에도 원본으로 가, 가는 이유는 무엇일까라고 얘기했습니다. 근데 두 번째 단락에서 그러나 이것은 잘못이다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원본만 고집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복제 기술도 나름의 의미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 줄 보시면 작가가 재현적 특질을 선택하고 변형할 수 있는 방법이 다양함을 의미한다. 그러니까 복제본에도 의미가 있다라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적절한 것을 골라달라고 했네요. 자, 사 번 보시면 복제본도 원본과는 다른 별개의 예술적 특성을 가질 수 있다. 즉 정답이 사 번 되겠습니다. 자, 그럼 문제 십 번으로 넘어갈게요. 한자로 다음 단어 버리다네요. 다. 그거를 바꿔 쓸 수 있는 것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한자를 기본적으로 읽으실 수 있어야 되는데, 어, 일 번에 나오는 한자는 유기예요. 유기. 그 다음 이 번에 나오는 한자는요, 근절이고요. 삼 번에 나오는 건 투기예요. 버리다라는 거죠. 사 번에 나오는 한자는 바로, 어, 포기라고 하는 한자입니다. 자, 그래서 정답이 바로 삼 번 되겠네요. 다시 한번 한자들을 넣어서 읽어보시면 되고요. 삼 번, 그는 집 앞에 몰래 쓰레기를 투기하고 간 사람을 찾고 있다. 바로 정답 삼 번 되겠네요. 자, 문제 십일 번으로 갑니다. 고쳐쓰기 방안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을 골라달라고 하고 있네요. 자, 바로 정답이 일 번에 나오네요. 현재 리셋 증후군이 인터넷 중독의 한 유형으로 꼽혀지고 있다라고 했는데, 꼽혀지고 있다는 건 어희랑, 접사 희랑 어지가 바로 결합된 이중피동 형태죠. 그래서 고쳐야 하는 건 맞아요. 근데 그거를 꼽고라고 고친다는 게 적절하지 않은 거죠. 꼽다라는 건 목적어를 가지고 있는, 목적어를 반드시 필요로 하는 용언인데 무엇 무엇을 을에 해당하는 녀석이 이 문장 속에 없어요. 그러니까, 어, 적절하게 고-, 고치려면 이중피동에 어지다만 빼주시면 돼요. 즉 꼽히고 로고만 고치면 되겠네요. 정답 일 번입니다. 자, 문제 십이 번. 어, 가전체 굉장히 많이 나온다고 말씀드렸죠. 근데 잘 나오는 가전체가 아니고 잘 안 나오는 가전체가 나왔는데요. 자, 보시면 사실 크게 어렵게, 어렵진 않아요. 왜 그러냐면 요 한자를 알고 있으면 좋아요. 당나무 저라고 하는 건데 모르고 있어도 사실 상관없어요. 읽어보면 음, 태어날 때 난초탕에 목욕해서 흰 구슬을 희롱하고 흰 띠를 굴렸다. 다시 말하면 요건 흰색이란 뜻이에요. 엽전은 될 수 없겠죠. 그리고 물론 대나무 될 수 없을 건데, 성질이 본시 청결해서 무인은 좋아하지 않는데요. 문사, 그러니까, 어, 글 쓰는 사람들과 어울려 다니는데 모악사라고 돼 있죠. 이거는, 어, 붓을 가리켜요. 음, 모악사를 모르더라도 괜찮아요. 어, 매양 친하게 어울려 지내서 얼, 그 얼굴에 점을 찍혀도, 그러니까 검은색, 검은색이 묻는다는 뜻인데 바로 이럴 수 있는 게 종이죠. 붓이 종이 위에다가 먹을 찍어도, 어, 괜찮았다라는 내용입니다. 정답 사 번 되겠네요.
자, 문제 십삼 번도 볼게요. 음. 다음 보도 기사별 마무리 표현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이라고 했는데 소송이나 다툼에 관한 소식 전하고 나서 마무리가 원만하게 해결되길 바란다. 괜찮겠네요. 자, 어느 곳이 옳다고 말하기 애매한 소식, 그러니까 어느 쪽도 어느 곳이 옳다, 어느 곳이 그르다 말하기 어렵다라는 내용인데 어, 그 의미를 새삼 돌아보게 됩니다. 요건 적절하지 않겠죠. 뭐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이 어, 어떤 명언을 했을 때 그 말에 대해서 새삼 돌아보게 됩니다는 괜찮겠지만 어느 쪽이 옳다고 말하기 애매한 것에 어, 마무리는 적절하지 않겠습니다. 정답 이 번 되겠고요. 다음 삼 번 사건이 터지고 결과가 드러나기 전 소식, 앞으로 행방, 앞으로 귀추가 어떻게 될지 어, 주목된다. 괜찮겠네요. 사 번 연예인 스캔들 소식, 호사가들 입방아에 아, 오르내리고 있다도 적절하겠네요. 정답 이 번 됩니다. 문제 십사 번이요. 사실 크게 어려운 내용이 아니었는데 여러분들이 말뚝이는 양반을 풍자한다, 거기만 집중하셨으면 잘 풀지 못하셨을 것 같아요. 자, 말뚝이와 관련된 부분을 좀 살펴볼게요. 말뚝이 등, 말뚝이 앞에 내용을 보면 말뚝이가 어, 벙거지를 쓰고 채찍을 들었는데 굿거리 장단에 맞춰 춤추는 건 누구예요? 양반 삼형제예요. 그 다음 말뚝이가 말을 하니까 쉬, 그러니까 음악을 멈추라는 사인이죠. 음악과 춤을 멈췄댔어요. 즉 뭐예요? 지금 굿거리 장단이 아니라는 뜻이죠. 그래놓고 말뚝이가 양반에 대해서 풍자를 하고 있습니다. 양반이라고 어? 삼정승 루판살 다 지낸 사람이 아니다. 개잘량이란 양자에 개다리 소반이란 반자, 언어 유희하는 부분이죠. 지금 풍자하는 부분이에요. 근데 이 풍자를 굿거리 장단에 했나요? 아니에요. 음악과 춤 멈췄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뭐예요? 정답이 요 삼 번이 되는 거죠. 음. 자, 말뚝이는 굿거리 장단에 맞춰서 양반을 풍자하는 사설을 늘어놓지 않았다라고 해주셔야 됩니다. 자, 십오 번 볼게요. 조금 어려우셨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문제 한번 보자면 해도 해도 용언끼리 겹쳤네요. 그러니까 해도 띄고 해도 해주셔야 되고요. 자, 삼 번 가자면 손님을 대접하는 것에 나 쓴다라는 뜻이죠. 대가 뭐예요? 의존명사에 띄워주셔야 돼요. 자, 사 번도 볼게요. 정공법 밖에 그 외에는 이란 뜻이죠. 그러니까 요 밖에는 조사로서 붙여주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정답이 이 번이 될 건데 요 내가 의존명사예요. 앞에 숫자 표현이 나오면서 의존명사로서 시일 띄고 내 적절합니다. 정답 이 번 되겠습니다. 자, 문제 십 번 볼, 십육 번 볼게요. 자, 다음 글의 공간에 대한 설명은 적절하지 않은 것은 글이 좀 길지만 내용 자체는 어렵지 않아요. 천천히 읽어보시면 어렵지 않죠. 자, 철길 때문에 도시가 남북으로 나뉘어 있다. 어디서 알 수, 알 수 있어요? 첫 번째 줄에서 알 수 있어요. 바로 이 부분에서 알 수 있는 거죠. 철도는 남북을 나누었다. 어, 적절하고요. 자, 그 다음 문제 이 번으로 가시면 항만 북쪽에는 제분 공장이 있고 철도 건너에는 저탄장이 있다. 바로 어, 요, 요 부분.
이 부분에서 알 수 있고요. 그 다음 제분 공장이 항만 북쪽에서 알 수 있었다라고 하는 것도 어, 이 윗부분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아, 제분 공장이라고 하는 게 바로 요쯤에 나오네요. 음. 자, 여기요. 항만의 북쪽 끝에 있는 제분 공장이 같다. 그러니까 적절하다는 거죠. 자, 정답은 삼 번인데요. 아이들이 철조망을 넘을 수 없었다? 아니죠. 여기 보시면 아이들은 뭐 시멘트 무대에 가득 낀 석탄을 팔에 안고 낮은 철조망을 깨끗말로 뛰어넘었다. 이렇게 넘을 수 있었다라고 되어 있네요. 정답 삼 번입니다. 자, 사 번 보시면 석탄은 먹을거리라 바꿀 수 있는 간이 음식점이 있었다. 마지막 단락에서 확인할 수 있죠. 선창의 간이 음식점에는 뭐 이것저것 고구마, 뭐 가락국수, 만두, 찐빵 엄청나게 많죠. 어, 이런 것들은 석탄과 나눠 먹을 수 있, 바꿔 먹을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정답 삼 번입니다. 자, 문제 십칠 번으로 가면 지금 현 실태를 보여주는 상황인 것 같아요. 뭐냐면 어, 다음 밑줄 친 부분의 의미를 풀어 쓴 것으로 적절한 것은 이라고 되어 있는데, 자, 이천사 년 일월이라고 되어 있고, 음, 태국의 소년이 바로 지금과 같은 상황이죠. 바이러스로 인해서 목숨을 잃었는데 바이러스가 직접적 원인이 된 게 아니고 바로 사이토카인 폭풍이라는 면역의 과잉 반응으로 인해서, 어, 사망한 사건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놓고 만약이라고 해놓는데 이건 비유법에 해당하죠. 이 뒷부분은 집이라고 했는데 이건 바로 사람 몸을 해당, 몸에 해당할 거예요. 자, 몸에 좀도둑이 들었대요. 바이러스가 들었다는 뜻이죠. 자, 근데 바이러스가 들었다면 작은 손해를 각오하고 인기척을 내 도둑이 스스로 도망가게 하는 게 상책인데, 그런데 전환하고 있네요. 만약 몽둥이를 들고 아주 큰 힘으로 아주 거센 저항을 하려고 한다면 도둑은 강도로 변한대요. 이때 몽둥이가 어, 면역체계의 과민 반응이 될 거고요. 자, 과민 반응을 보이면 도둑은 도망가지 않고 강도로 변한대요. 바로 음, 그 해당 인체를 죽이려고 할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그 아래쪽으로 가시면 그 결과 오십 퍼센트가 넘는 승률로 바이러스가 승리한대요. 바이러스가 승리했다는 말은 뭐냐면 바로 인체가 죽었다는, 그러니까 죽음을 의미해요. 음. 그래서 문제 한번 보시면, 어, 기역번 좀도둑이라고 하는 건 면역체계의 과민 반응 아니고 뭐예요? 바이러스예요. 자, 니은번 몽둥이는 뭐예요? 면역체계의 과민 반응이 될 거고요. 디귿번 강도, 바이러스가 더 강해졌다라는 뜻이겠죠. 그러므로 치명적 바이러스 정답이 삼 번이 되겠네요. 그리고 사 번에 해당하는 승리의 대가는 어, 인체, 그 해당 몸에, 대, 몸에 가진 사람의 죽음을 의미할 거예요. 그래서 숙주의 죽음이 되겠네요. 정답 삼 번 되겠습니다.
자, 문제 십팔 번으로 갈게요. 전개 순서죠. 전개 순서를 보셨을 때 기역부터 리, 미음까지 쭉 읽으려고 하시지 마시고 선지를 먼저 보세요. 자, 선지를 보면 기역 또는 리을이 먼저 오겠구나를 짐작할 수 있죠. 그럼 기역 또는 리을을 읽어보시면 돼요. 자, 그런데 어, 가장 먼저 놓일 것은 기역이 될 수 있어요. 왜 그러냐면 지금 글 전반적으로 미국인의 소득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죠. 그러므로 리을보다는 어, 기역이 더 먼저 놓이게 되겠네요. 자, 그래서 기역이 먼저 오고 이 천칠백 년대 미국의 이주민들은 평균 소득이 영국인의 평균 소득을 넘어섰다. 그래 놓고 리을이 올 거냐 디귿이 올 거냐를 보시면 되는데 어, 바로 평균 소득, 기역번에서 평균 소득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었기 때문에 디귿번에 평균 소득으로 이어지는 게 적절합니다. 자, 그래서 어, 기역 다음에 디귿이 놓일 거고요. 자, 평균 소득이 높아진 데에 대한 배경은 좋은 환경으로부터 비롯된 낙관성과 자신감이 있었지만 미국인들은 어, 이후로 다소 부족하긴 했지만 미국인들의 소득은 계속해서 크게 증가했다. 그래놓고 미국인들이 이처럼 이렇게 평균 소득이 크게 증가했던 것은 비옥한 토지부터 해서 어, 천연자원, 흑인 노동력에 힘입은, 힘입은 농산물 수출 덕분이었다로 이어질 거고요. 그 다음에 대부분의 미국인들은 어, 남북경제, 남북전쟁 이후 급속히 경제가 성장한 이유를 농업적 환경뿐만 아니라 지금 미음에서 언급했던 요 밑줄 친 부분이 농업적 환경이겠죠. 그것뿐만 아니라 뭐 과학적인 거 또는 기술적인 거, 기업가 정신과 같은 어, 우리가 눈으로 볼 수 없는 이러한 것들도 바로 어, 미국의 성장 배경에 있었다라고 얘기하는데, 그러나 니은번 사실 미국은 그런 분야에서 특별한 우위를 가지고 있었던 건 아니다. 즉 뭐예요? 요 농업적 환경이 굉장히 풍부했다라는 거죠. 그걸로 힘입어서 미국인들은 영국인의 평균 소득을 넘어설 수 있었다. 즉 정답 일 번 되겠습니다. 자, 두 문제 남았는데요. 십구 번 한번 보도록 할게요. 다음 글을 통해서 추론할 수 없는 것은 글의 내용이 어때요? 바로 내가 가지고 있었던 지식과 반대가 되는, 그러니까 나의 믿음과 견해에 일치하지 않은 내용들은 받아들이지 않으려고 한다라는 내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근데 문제를 보면 어때요? 사 번. 사람에게는 새로운 정보를 접했을 때 심리적 불안, 불안을 느낀대요. 그러한 내용은 글 속에 나와 있지도 않고요. 지금 새로운 정보를 언급하는 게 아니에요.
어, 나와 반대되는 정보가 포인트인 거죠. 그냥 새로운 정보가 아니고요. 내 의견과 반대되는 정보를 접했을 때 받아들이려 하지 않는다가 내용이죠. 그러니까 바로 정답 사 번 되겠습니다. 나머지는 다 맞는 설명인데 일 번 보시면 사람에게는 자신의 신념이나 행동을 쉽게 바꾸려 하지 않는 경향이 있다라고 했고요. 사람에게는 정보를 객관적으로 판단하지 못하는 심리적인 특성이 있다. 왜 객관적으로 판단하지 못해요? 내 신념과 내 행동이 옳다라고 하고 싶다는 그 판단이 자로 잡, 자리 잡고 있다는 거예요. 삼 번 사람에게는 지지자들의 말만 듣고 자기 신념을 강화하는 경향이 있다. 그러니까 자신에게 맞는 같은 의견을 가지고 있는 지시, 지지자들의 얘기는 듣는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에게 맞지 않는 내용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의 말은 듣지 않는다라는 거죠. 자, 정답 사 번 되겠습니다. 마지막 문제인데요. 자, 밑줄 친 부분에서 행위의 주체가 같은 것끼리만 묶으래요. 그럼 글 전체 읽을 필요 있어요? 없어요. 바로 요 밑줄 친 그 앞뒤만 보시면 돼요. 자, 한번 기억 볼게요. 자, 몸을 피하면 다시 쫓아왔대요. 몸을 피하는 게 누구예요? 글 앞쪽을 보니까 바로 유화예요. 그쵸? 유화가 몸을 피하다라는 거죠. 자, 니은 보시면 내다버리게 했더니 했더니 내다버린 거 누구예요? 이 문장 속에서 안 나오죠? 그럼 앞 문장을 가는 거예요. 자, 바로 왕이라는 걸 알 수 있죠. 왕이 알을 버렸대요. 그랬더니 개돼지도 먹지 않았대요. 그래서 왕이 다시 길에 내다버리게 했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디귿번 볼게요. 껍질을 깨고 나왔대요. 누가 껍질을 깨고 나온지 앞을 보니까 한 아이래요. 바로 요 아이가 누구예요? 나중에 이름이 주몽이라고 붙여졌다라고 되어 있죠. 그러니까 주몽이에요. 자, 그 다음 리을번으로 갈게요. 활 잘 쏘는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앞에 보니까 이 문장에 해당하는 주어가 나와 있지 않고요. 자, 활 잘 쏘는 관형사용 어미가 붙어 있고 뒤에 수식하는 게 사람이에요. 즉 뭐예요? 사람이 활을 잘 쏘다라는 말이 되겠죠. 주체는 사람입니다. 그 다음 미음으로 가자면 자, 일찍 없애지 않는다면 누구를 없애는 거예요? 주몽이에요. 근데 주몽이 주체인가요? 아니죠. 주몽은 객체입니다. 그럼 주체는 누구예요? 말한 사람을 보니까 대소가 왕에게 말했다라고 했죠. 대소가 왕과 함께 요 주몽을 없애자라고 한 거예요. 그 주체는 여기서 확인할 수 있고요. 마지막 비읍입니다. 잘 먹여서 살찌게 했대요. 뭐를? 말을. 말이 객체가 될 거예요. 그럼 주체는 누구냐? 요 앞에 나오죠. 주몽이에요. 주몽. 주몽이 잘 먹여서 살찌게 했더라. 자, 그래서 주체가 같은 것끼리 묶으라고 하니까 바로 정답 삼 번 되겠네요. 주몽으로 엮여져 있죠. 비읍 주몽입니다. 그 다음 디귿에서 껍질 깨고 나온 것도 주몽이었죠. 정답 삼 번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해서 여러분들 정답 찾으실 수 있게 어, 시험지를 좀 확대해서 녹화를 해봤는데요.
지금 밑줄 친 이렇게 형광펜 표시한 부분이 포인트니까 이 부분 위주로 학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굉장히 고생하셨고요. 이번 시험을 가지고 이제 남은 국가직 시험도 좀 예측을 해본다면 음, 지금처럼 좀 경향이 좀 많이 달라질 것 같아요. 시 같은 경우에도 단순 암기식에서 좀 벗어나서 좀 시를 정말 독해할 수 있는지, 시에 대한 난도는 줄어들 것 같아요. 어려운 시는 나오지 않되, 독해하기 어려운 시는 나오지 않되 진짜 시를 읽을 수 있는지를 물을 거고요. 그리고 글 같은 경우에도 기존에는 이제 주제 찾기 문제가 굉장히 쉬웠어요. 지금도 물론 주제 찾기 문제는 쉽지만 추론하기라든지 글을 좀 더 복잡하게 또는 좀 새롭게 문제 유형이 출제되지 않을까라고 예측합니다. 그리고 한자와 한자 성어는 어, 기존의 지방직 문제에서도 꼭 한 두 문제 정도는 나왔어요. 그 경향이 유지되고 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학습하신다고 한다면, 국가직을 대비해서 학습하신다고 한다면 어휘보다는 한자 위주로 조금 학습해 주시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요건 예측이고요. 어, 지방직에서는 한자가 두 문제 나왔기 때문에 국가직에서 어휘 한 문제를 낼 수는 있어요. 근데 한자의 비중이 결코 어, 적진 않더라를 주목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고생하셨고요. 어, 좋은 결과 있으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